이번 경기는 고양오리온 대 창원 LG입니다. 그럼 고양오리온부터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31일 서울 삼성전에서 88대 71로 완벽한 승리를 챙겼습니다. 3쿼터 14대 15로 밀린 것을 제외하고 매 쿼터 리드를 챙겼습니다. 제프 위디는 16.9 리바운드로 팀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하지만 고별전에서 기량 저하로 교체됐네요. 디드릭 로슨이 16.5 리바운드로 힘을 보태고 한호빈의 16점, 이대성의 20.9 리바운드 7어시스트 활약까지 이어졌습니다. 경기 내내 공격이 잘 풀리면서 야투율 52.5%를 기록했습니다. 다음은 창원 LG입니다. 31일 인천전자랜드전에서 73대 81로 패배했습니다. 전반전까지 밀리다가 3쿼터 31대 18로 분위기를 바꿔놓았습니다. 그러나 4쿼터에 힘이 부족했던 탓인지 11대 21로 그대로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아무래도 경기를 책임질 수 있는 에이스의 부재가 경기의 결과로 이어졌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리온 윌리엄스가 13.9 리바운드, 테리코 화이트가 8점, 김시래가 12.5어시스트, 정희재가 17.4 리바운드 2어시스트로 활약했지만 떨어지는 야투 감각과 제공권 문제가 그대로 드러나고 말았습니다. 다음은 양팀 종합 분석입니다. 올 시즌 3번의 맞대결에서 오리온이 2승 1패로 앞섰습니다. 1, 3라운드에 오리온이 85대 77, 90대 72로 이기고 2라운드에 LG가 86대 80으로 이겼습니다. 최근 오리온은 위디 대신 데빈 윌리엄스를 데려왔는데요. 뛰어난 신체 조건과 활동량, 기동력을 갖춘 선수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첫 경기에서 의욕을 보여줄 것이라 예상됩니다. 가뜩이나 전력에서 우위인 오리온이 윌리엄스의 동기부여와 함께 더욱 날아오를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이상으로 고양 오리온 대 창원 LG의 분석이었습니다. 이번 경기는 삼성생명 대 KB스타즈 경기입니다. 삼성생명부터 분석해보겠습니다. 31일 신한은행전에서 55대 63으로 패배했습니다. 1쿼터부터 11대 19로 밀린 뒤 분위기를 따라잡으려고 했으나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날 악재가 많았네요. 3점슛 성공에서 4대 10으로 크게 밀리며 성공률도 20%와 38%의 차이였습니다. 턴오버 역시 18대 9로 2배나 많았습니다. 잦은 턴오버 속에 야투 기회조차 잡지 못해 팀 내 최다 득점이 11.1 정도로 공격이 풀리지 않았습니다. 기본기 측면에서 밀리다 보니 경기를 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음은 KB스타즈를 분석해보겠습니다.
29일 신한은행전에서 63대 69로 패배했습니다. 박지수가 17점 16리바운드 4어시스트 2블록으로 활약했지만 신한은행의 기세를 넘어서기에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야투 감각이 평소보다 떨어졌고 여기에 제공권에서도 확실한 우위를 가져가지 못했습니다. 경기 내내 박지수에 대한 의존도가 커지면서 경기 흐름이 말려 턴오버가 많았습니다. 무려 15대 6으로 9개의 턴오버를 더 남발하며 공격 기회를 확실히 잡지 못했습니다. 야투 시도 개수에서 54대 66으로 12개나 밀렸습니다. 양팀 종합 분석입니다. 올 시즌 4번의 맞대결에서 KB스타즈가 모두 이겼습니다. 올 시즌 맞대결 때 KB가 평균 75점을 넣고 삼성생명이 71점을 넣었습니다. 평균 4점 차이로 그리 크지 않았습니다. 두 팀 모두 최근에 신한은행에 패하며 분위기 반등이 필요한 중요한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삼성생명은 김한별이 아직 정상적인 컨디션을 회복하지 못하고 있고 박하나가 전력에서 이탈한 가운데 직전 경기에서 김단비까지 부상을 당했습니다. 김단비가 안면보호대를 착용하고 경기에 나설 예정이지만 경기력에 지장을 받을 수밖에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삼성생명 대 KB스타즈의 분석이었습니다. 이상으로 2월 3일 국내 농구 경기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분석 영상을 보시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하단의 댓글을 보시면 상담 가능한 링크 주소가 있습니다. 오늘도 스포츠헌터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